실패를 두려워 말라. 서재모. 삶이 목표한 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잠시 시련을 겪고 있지만 내가 멈추지 않고 나아간다면 시련을 극복할 수 있을 거야. 꿈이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는 않겠지만 인생은 도전해 볼 만한 가치가 있잖아. 남이 정해준 답이 아니라 나에게 맞는 답을 찾아 나만의 별을 쏘아 올려보자. 비록 이루기 힘든 꿈일지라도 쉽게 포기하지 말자. 실패가 두렵긴 하지만 실패했던 순간들을 다시 생각하며 다양한 관점에서 바라보자. 실패는 성공으로 가는 과정이니 두려워하지 말고 나에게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생각하고 목표를 향해 다시 도전해 보자.